시작할게요. COOL. 우리말로 바꿔볼게요. C는 우리말 키읔이에요. C가 크로 발음되는 단어들을 보면 컵, 크림, 클립 등등등 C가 크로 발음되고 있어요. OO는 우리말 우예요. U도 우리말 우예요. OO도 우, U도 우. L은 우리말 리을이에요. L은 리을, 키읔, 우, 리을. Cool. 그래서 COOL을 쿨하고 발음하고 있어요. Cool은 멋지다라고 표현할 때 주어나 동사 없이 감탄사로 cool 하나 쓰시면 돼요. 정말 멋지다. Cool. 굉장하다. Cool. 탁월하다. Cool. 감동적이다. Cool. 멋진 경험이었어. Cool. 등등등. 이렇게 인상적이고 감동적이고 칭찬할 만한 것을 묘사할 때 주어나 동사 없이 감탄사로 cool 하나 사용하시면 돼요. Cool.